자, 마법사 100방, 물리방어력 100방을 위한 한 걸음을 시작을 해볼까요? 지금 반지가 하나는 3짜리 수호 반지예요. 근데 지금 하나는 강짜리고요. 이거를 3강을 올리면 물방이 또 늘어나거든요. 예, 물방이랑 HP 회복이 3이 늘어나요. 이거 한번 강화를 해볼까요? 지식의 반지가 별로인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수호 반지 3강이 좋아요. 장신구 주문서가 좀 비쌀 텐데 48원. 수호 반지 500다이아예요? 저희는 이제 1000다이아 밑이면 바로 다 사더라고요. 자, 요걸로 한번 장신구 주문서가 3개가 있더라고요. 자, 일단은 가지고 있는 재화를 10분 활용을 해서 볼게요. 1은 그냥 뜨죠. 자, 1은 그냥 뜨죠. 오케이. 항상 이런 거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그냥 3짜리 사서 쓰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laughs> 차라리 이거 3짜리 가격 좀 떨어지면 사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이러면 주문서를 다 못 살 것 같아요. 사고. 자, 법사 방어구 100을 맞추기 위한 그 위대한 도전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앞으로 남은 방어는 4방, 물방 4만 채우면 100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수호반지 3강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서를 좀 살게요. 좀 비싸긴 한데, 야, 금방 48원이었는데 뭐야? 누가 다 사갔어? 자, 일단 700다이아로 시작했고 700다이아 안에서만 띄우면 이득입니다. 자, 하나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에서 2 뜰 확률은 50%입니다. 한 2개 정도 뜬다고 봅니다, 저는. 어우, 씨.
어우, 나이스. 자, 하나 더 떠야지. 이걸로 가자. 안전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아우. 자, 어차피 이거 하나만 띄우면 되는 겁니다. 네, 하나만 성공하면 되는 거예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갑니다. 아니지. 네, 각인 먼저, 각인 주문서로 하겠습니다. 뜨면 팔아야 되니까. Come on! Come on! Come on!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거의 뭐 영웅 반지 뭐 <laughs> 띄운 리액션이나 다름없죠. 자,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돈 550다이아에 네, 수호 반지 3을 만들었어요. 지금 시세는 1000다이아가 넘습니다. 괜찮네요. 자, 그러면 그 이전에 <laughs> 자, 97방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남은 거 이거 한번 질러볼까요? 아니, 각인이 떠버리면 비각인 팔면 되니까, 그죠? 자, 이거까지 가볼게요. 50%의 확률입니다. 예. 못할 건 없죠. 자, 예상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2에서 3뜰 확률 33%. 예. 뜬다면 다이아 오늘 좀 많이 벌어가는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삼수호 반지 쌍으로 끼면 사실 1차적인 졸업이거든요. 자, 갑니다.
700 다이아에 3수호 반지 뭐 나쁘진 않습니다. 괜찮아요. 거기다 둘 다 비각인이기 때문에 <laughs> 나중에 팔아도 되고. 스고이님, 네, 이거 보고 5개 도전했는데 2가 2개 최대다. 그리고 날랐다. 오늘 잘 안 떠요. 저도 이거 사실 부계정이랑 기사계정으로 저기 장신구 주문서 좀 모았던 걸로 수호 반지 좀 질러봤는데 잘 안 뜨더라고요. 2에서 3 거의 안 떠요. 뭐 700 다이아로 비각인 3수호 반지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서버는 좀 비싸서 일단 반지는 졸업했고요. 앞으로는 요거 신간의 장갑 7짜리 끼면 되고, 그리고 7강부 하나 마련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간의 로브도 7짜리 하나 구매해야 되고, 그리고 6신간의 마력서도 7짜리로 구매하면 여기서 1방, 여기서 2방, 여기서 3방, 4방, 5방, 5방이 늘어나는 거, 방어구 5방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지혜의 귀걸이까지 하면 6방이 늘어나거든요. 총 103방까지는 어떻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12시가 돼서 오늘 방송은 또 종료를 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예, 여러분들께 마지막 피날레로 데스블레이드 강화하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치즈로 7렙을 복구했지만 8 가는데 실패했고, 델롬대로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여러분들 시청 감사하고요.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